안녕하세요. 운초 갤러리입니다. 재미있는 물고기 그릴 건데요. 귀여운 넓적한 금붕어라고 이름 지어줬습니다. 아이들도 좋아하고 우리 어른들도 재미나고 즐겁게 배울 수 있는 귀여운 금붕어 되겠습니다. 제일 먼저 먹색으로요. 가장자리로 선으로 그려주고요. 이 부분을 먼저 위로 선을 그려주고 다음에 아래로 이 부분 연결해서 배를 볼록하게 그려줍니다. 꼬리 부분에서는 좁혀주고요. 꼬리를 그려줍니다. 금붕어 형태를 선과 터치로 그려놓고요. 농묵으로 둥글게 눈을 점으로 찍어주고 동그라미로 돌려줄 거예요. 그 사이에 빨간 걸로 색을 넣어주고요. 몸통 부분은 군청색과 황토색을 쓰고 있습니다. 물은 군청색 역시 쓸 거고요.
생활수묵화 귀여운 금붕어 그리고 있습니다. 배가 볼록한 금붕어입니다. 물속에서 노닐고 있는 금붕어가 되겠습니다. 쉽고 재미나는 물고기 그리기. 안에는 황토색을 쓰고 있고요. 황토색과 군청을 섞어서 전체적인 몸통의 색깔을 넣어줍니다. 너무 귀여운 물고기입니다. 쉽게 그릴 수 있고요.